여기는 그 아까 그 뭐 제주 오로 제주 펜션 그쪽이 여기 위미 삼리 그쪽 아래 해변. 아, 근데 나 저쪽에 있는 저거 섭섬 어제 저기서 그 섬광이 딱 보였는데, 그리고 저기 5G 타워랑 <laughs> 저기 이거 피라미드 두 개. 아, 나 여기 마음에 안 들어. 그리고 여기 화장실 딱 갔는데 화장실에서 샤워를 딱 하려고 그랬는데 거기서 <laughs> 변기에서 막 쿠푸쿠푸쿠푸 막 그러면서 공기가 딱 나오는데, 아니 그게 그러면은 이게 변기 그거는 그 뭐야 정화조랑 딱 정화조로 딱 오폐수가 들어가는데 그게 거기가 그 정화조는 원래 배기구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공기가 나온다는 건데 그게 좀 이상한 거야. 그러니까 이게 똥오줌물이 잘 이상하게 된 거지. 그래서 샤워를 딱 하려다가 그냥 내가 그 생수 산 걸로 싹 그 세수하고 팔 손 씻고. 와, 근데 이게 제주도가 그 진짜 그 화산이 터진 게 맞아. 이런 돌들이 생긴 거 보면 이게 전부 다 용암처럼 막 뜨겁게 막 이제 달궜었다는 거 아니야. 저기 아저씨는 그 뭐 이상한 거 소라 같은 거 별로 먹고 싶지 않은 게 생긴 그런 거 캐고 있어. 근데 이 좋은데 왜 사람이 하나도 없지? 몰라서 그런 건가? 근데 아까 왔을 때만 해도 사람들이 좀 있어가지고 아, 또 여기 또 내가 또 치면 또 사람들 팍 와가지고 막 재수없겠다 막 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지금 저기 그 뭐 캐러 온 아저씨랑 저기 막 젊은 사람도 온다. 이렇게 오면은 이제 안 무서운데 쟤네들도 이제 시간이 딱 되면은 어느샌가 다 없어져. 그러면 이제 밤에 이런 데 혼자 있으면 이게 엄청 무서운데 여기는 그나마 이제 그 높아서 상관없는데 그 어저께인가? 어저께 거기에 있을 때는 파도가 이게 치는데 그 길이 쫙 있었는데 이렇게 자갈이 있는 데는 파도가 자꾸 오다가 죽는데 똑같은 데인데 이제 훨씬 더 높아. 한 저 길이 1m가 더 높아. 1.5m가 높은데 똑같은 파도가 탁 치는데 파도가 쳐가지고 물이 천막 넘쳐가지고 거기 위로, 도로 위로 오더라고. 내가 거기 도로 위에다가 그 텐트를 쳐놨었는데. 이런 애들이 거북손이라는 애들인가? 이런 애들. 그래가지고 막 딱 보는데 막 물이 점점 막 들어오는데 무서워가지고 사람들이 좀 많네. 젊은 애들은 와서 뭐 판 벌일 것 같다 싶더니 또 슉 가버리네. 에이런 씨. 이게 여기가 돌이 지금은 여기가 이 돌이 이끼 같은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안 미끄러운데, 와, 어제 해변 거기는 진짜 이 요 아래 돌들, 이 위에 돌들은 이끼가 없는데 요 아래 돌들 이거는 다 이끼가 있어가지고 이제 저거는 딱 이제 안 미끄러운데 이끼가 없어 보이는 돌이 되게 미끄러워. 슬리퍼가 슉슉 뭐 몇 번 딱 이렇게 됐는데 여기는 근데 꽃게는 많네. 아니, 꽃게가 아니라 조그만 게들. 나 근데 이 빨간색 이 분홍빛 도는 이 돌 색깔 너무 싫어. 아, 여기 분홍빛 빛이 도네. 이게 다 그거 아닌가? 해면? 해면 외 생물처럼 다 해면. 저기도 다 불그스름하게 됐고. 저기 막 그거 아니야? 막 외계 생명체 같은 그런 막 지금은 지구에 정착해서 자연스럽게 해면인 척 해면으로 살아가지만 그 엄청 이상한 애들 아니야? 어씨, 밥 저거 밥 작은 불로 줄여놓긴 했는데 밥 불 끄러 가야 되겠다. 뜸 들어야지. 요런 데는 아무것도 없어. 희한하게. 아까 저기 큰 돌 딱 뒤집었는데 저런 데 있을 법한데 아무것도 없어. 여기 뭐 이상하게 막 방사능 같은 거 있는 거 아니겠지? 아니면 막 독극물 같은 거.
저 오토바이 어제 저 하얀 트럭 아재 한 명이 트럭 안에서 막 꽂아놓은 보릿자루처럼 뒤로 쓱 기대 있어. 무서워. 약간 시체 유기하러 온 것처럼 나를 막 아까 봤는데 왜 이 좋은 자리를, 왜 제주도에 오는 사람들 엄청 많은데 왜 이 좋은 자리에서 캠핑을 안 하는 거야? 나의 밥. 와, 저기 사람들 저기서 저기 있다. 저러고 싶을까? 무서운데. 물이 빠졌어. 무서워. 저기 이끼도 미끄럽고. 밥. 불 끄자. 힘들어야 돼. 밥통이 넘치려고 그래. 오, 밥통이 넘치려고 그래. 이거 이따가 이거 소고기 이거 먹고 밥 이제 여기다가 담고 여기 락앤락에도 담고 여기 플라스틱에도 담고 좀 식은 다음에 이렇게 담으면은 한 끼, 두 끼, 세 끼를 먹을 수 있고 이거 고기 먹고 그러면 되지.